아버지가 오늘 어디 약속을 나가시기 전에 밥을 해놓고 나가셨어요. 사골을 끓여 놓으셨어요. 할머니가 해주신 사골을 끓여놨는데 거기다가 칼국수면을 넣어서 고명을 올려 먹으라고 해놓고 나가셨습니다. 정말 가정적이죠? 이 고명 이쁘게 해놓은 거 보세요. 이 사골에다가 칼국수면을 만 겁니다. 어우, 김서린 거 봐. 여기다가 아버지가 만들어 놓으신 고명을 좀 올려서 먹습니다.
여기
그래서 그날 국수를 먹으면서 든 생각이, 아, 아버지가 요리를 해주는 걸 한번 유튜브에 담아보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승기 새끼, 아이 아니고 어입니다. 새끼. 이 밑에 자막 새끼예요. 원래 오늘 아침부터 차려주신다고 했는데 어제 아버지가 술 먹고 뻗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침은 스킵하고 점심부터 시작하는 걸로, 아버지 일어나시면 드디어 어렵게 모셨습니다. 설득도 많이 하고 아버지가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냥 나오고 싶은데 좀 이제 여론의 몰매를 맞을 수도 있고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으셨지만 뭐 이런 가정적인 모습 보여드리는 것도 제 몫이 아닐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해서 한번 승기 새끼 화이팅! 오늘의 요리는 뭐죠?
새우볶음밥.
야채부터 이렇게 일일이 다 써주십니다.
라면도.
라면?
아빠 술 먹어서 안 먹어요. 이게 제일 힘들어.
<laughs> 야채 손질하는 거.
야채 다지는 게 제일 힘들어.
도마에서 뭘 써시면 이 강아지한테 조금씩 주셔가지고 도마 소리만 나면 이렇게
대기.
안 씹어 먹어가지고.
이걸 씹어 먹어. 씹어 먹을 거 씹어 먹어. 다 안 씹어 먹는 건 아니야.
모든 분들이 낯선 모습일 수도 있지만 사실 집에서는 그렇게 낯선 모습은 아니에요. 자주 이렇게 요리를 하시거든요. 쉬게 되신 다음부터는 좀 자주 이렇게 집에서 요리를 해주십니다. 재료가 완료됐습니다. 이 과정이 제일 힘들다고 하시네요. 아빠가 여기 와서 이렇게 따봉 한번 해줘야 돼요.
뭐?
아빠가 여기 와서 이러고 따봉 한번 해줘야죠.
뭐 따봉? 아빠 얼굴 봐.
네, 네, 좀 가까이 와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한번 해줘야 돼요.
따봉. 시킨 대로 다 한다. 시킨 대로.
네. 일단 버터에다가 야채를.
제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되게 맛있는 거야. 나는 농구 가리킬 때도 정성을 다해서 가리키고 음식할 때도 정성을 다해서 가리켜.
그건 인정.
응?
음식 할 때.
난 정성을 다해.
아빠가 정성을 못 달 것 같을 땐 아예 안 하세요.
안 하지, 그렇지.
네.
건들질 않지.
네, 저랑 비슷해요. 유튜브도 정성껏 하려고 시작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성껏 찍고 있잖아요, 저도. 이 채수가 나와서 안 타고 계속 잘 익는구나. 밑에.
이거 봐.
그러니까 이 채수 여기다가 밥을 볶으면 밥에 이제 흡수가 된다고요.
이렇게 나온다니까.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아버지가 만드신 볶음밥, 새우볶음밥.
아우, 쏘리.
아, 힘들다.
요리 완료. 요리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저께 술 먹어서 힘들어. 응?
그래서 라면도 끓인 거고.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이게 뭐야 좀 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을걸? 유튜브 보니까
겉절이까지. 따봉 한번 해주세요.
너 따봉.
따봉.
<laughs>
맛있게 먹어볼게요. 진라면 매운맛 제일 안 좋아하는 라면. 진라면이.
내가 진라면 제일 좋아해. 아빠는 진라면 좋아하고 넌 신라면 좋아하고.
저 안성당면. 안성에서 학교를 나와가지고.
그럼 나도 좋아해야 돼? 응.
잘 먹었네요. 아버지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아빠는 코리아 사람이야.
어? <laughs> 아빠는 저랑 똑같아요. 이런 쓸모없는 얘기, 뜬금없는 얘기하는 거. 저녁을 먹기 전에 약간 간식 느낌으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끼니죠? 아버지가 감자전이랑 감자채 볶음을 해주신다고 해서 찍습니다. 이걸로 감자전 한다고요?
응.
오, 직접 다 간 거죠?
그럼 잘해야 돼 이걸. <laughs>
뒤집으려고요?
응, 뒤집어야 돼.
이거 못 뒤집으면, 오. <laughs> 직접 갈아서 직접 튀겨주신. 잘 먹을게요.
등심.
모르지 어딘지 당신.
응.
와, 너무 맛있네. 뭐 하는 거예요?
감자볶음.
그냥 감자볶음?
응.
농사지으신.
칼질이 예사롭지 않지 않나요?
제일 못해. 칼질을 못하는 거지. 이게 잘하는 거냐?
그래도 해본 티가 나는 거랑은 다르죠. 매실도 좀 넣고 고추장까지 넣으시고 이렇게 손맛.
장갑 맛이지. 비닐 장갑이지.
집중하시는 모습 지금. 한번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기 구워서 지금 당장 먹어야 되는 맛 진짜. 땀 흘려가시네. 아버지가 저녁도 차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뭐 차돌, 그리고 차돌 낙지볶음, 오이무침, 그리고 애호박전. 뭐 해 먹어요?
비빔국수.
비빔국수 해준다고요?
내 얼굴 보이지 말고 <laughs> 자꾸만 얼굴을 넣어.
아니, 아빠 얼굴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빠 얼굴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빠 얼굴을 계속 찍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해주신 비빔면까지. 크게 한 입 먹어줘요.
응?
크게 한 입 먹어줘요. 다 먹고.
이거 맛있다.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애호박전.
왜 이거?
잠깐 인터뷰 좀 할게요.
인터뷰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이제 쉬는데 그래도 많은 팬들이 아빠를 되게 그리워하는 팬들도 있고 뭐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빠의 근황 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열심히 집에서 살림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뭐 다른 기다리는 팬분들한테 뭐 할 얘기 없으세요?
지금 현재는 뭐 그 할 얘기는 없고 징계 중이니까. <laughs> 징계 풀리고 해야지. 근데 그만해.
잘 먹었어.
오늘 매일 매일 해주는 건데 뭐.
밥하는 거 말고 이제 아빠의 근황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아빠 그럼 이거 지금 하는 거 다 보여준 거 아니야? 아들 밥 차려주고 네 엄마 밥 차려주고 살 빼고 있고 다이어트 중이고.
건강에 힘쓰고 가끔 술도 한잔하고.
그치. 그럼 누가 부르면 나가고 안 부르면 집에 있고.
그치.
그치.
인터뷰 감사합니다.
그만. <laughs>
이렇게 오늘 하루 아버지의 새끼 차려주는 영상을 담은 승기 새끼. 뭐 한 끼는 간식이지만 뭐 그것도 끼니죠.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주 이렇게 음식을 차려주셔서 전 이제 그냥 별로 딱히 막 와 신기하다 이건 없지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아버지 팬 여러분들이나 그냥 아버지를 아시는 분들이 신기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그런 무서운 이미지, 막 혼내는 이미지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집에서 밥도 해주시고 가정적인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걸 조금 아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찍어봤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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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